지금 보시는 건물이 미국 스페셜티 커피 협회 건물입니다. 생각보다 수수하고 규모가 크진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보여주기에 급급한 형태가 아니라서 오히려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건물 내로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것이 책장이었는데 전 세계의 커피 관련 책장은 다 있는 듯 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스페셜티 커피 협회에 방문해서 영상을 찍을 수 있었던 것은 제 Q grader 스승인 라키의 도움 때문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Q grader instructor들이 에스씨에이에이에 모이는 날이 이날이었고, 이날에 맞춰서 농장 투어를 떠나기 전 방문해서 이들이 cupping하는 모습도 보고 calibration을 해가는 과정도 지켜보고 이들과 커피에 관해 이것저것 대화를 나누고 가면 좋겠다고 해서 이렇게 방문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Q grader instructor들은 생두감별사라는 Q grader를 양성하고 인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분들인데 당시 오 개국 십팔 명의 instructor들이 현장에 있었습니다. 이때는 Q grader가 국내에 이백 명도 안 되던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수천 명이 있을 정도로 많은 Q grader가 양성이 되었죠. 저도 그 당시 몇 안 되던 Q grader였는데 지금은 어딜 가나 Q grader들이 있으니 한국 사람들의 교육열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스페셜티 커피의 발전을 위해 전 세계를 누리던 분들과 커피 시장에 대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며 보냈던 시간이 정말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휴식 시간이 지나고 cupping을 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Stronger body, but there are exceptions according to origin.
Instructor들이 cupping을 하기 전에 커피의 원산지와 농장, 그리고 생두의 특징에 대해 브리핑을 하고 이에 관해 의견을 나눕니다.
The main um, issue about naturals is that tend to be more inconsistent. Basically, the processing takes place in one cherry, so you, you will have uh, frequently a lot of inconsistencies unless it's well processed, it's so-called new generation of natural.
커피가 어떤 환경에서 자라왔고 processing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에 대해 브리핑을 한다는 것은 cupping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Cupping이란 것은 커피의 향과 맛의 특성을 평가할 때 쓰는 방법으로 다른 말로 cup test라고도 불립니다. Cupping을 할 때는 엄격한 규정에 따라 진행이 됩니다. 최소 여덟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 로스팅된 원두여야 하고 로스팅 시간은 반드시 팔 분에서 십이 분 사이에 맞춰야 합니다. 그렇게 로스팅된 원두를 팔 점 이오 그램을 사용하여 정해진 규격으로 분쇄하고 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사용하여 cupping을 합니다. 물을 붓기 전에 커피의 아로마와 프로, fragrance를 평가하고 물을 붓고 물 위에 뜬 커피 가루를 걷어내고 다시 아로마와 fragrance, flavor, aftertaste, acidity, body, balance, uniformity, clean cup, sweetness, defects, 그리고 overall 등을 평가하면서 cupping을 합니다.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영상에서 설명하기엔 너무 복잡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cupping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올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분은 테드 링글이라는 분이십니다. specialty 커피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한 분이시죠. 지금 이분도 cupping을 하고 계신데 지금 적고 있는 것이 바로 cupping form이라는 cupping 평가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러 커피의 특징들에 대한 평가 점수를 이 cupping form의 각 항목에 기입하고 전체 점수를 합산하여 specialty 커피의 점수와 등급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Yeah, my name's uh, Ted Lingle, and I'm uh, currently the senior advisor for the Coffee Quality Institute.
이분과도 많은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짧게 설명하면 이분이 바로 커피를 평가하는 큐그레이더의 시스템을 개발하고 확립한 분이시라는 거죠.
Uh, prior to that, I was the executive director for C Q I for six years.
국내에도 자주 들어와서 수많은 강연과 세미나를 진행하고 국내 specialty 커피 문화의 보급에 크게 힘을 쓰신 분이시죠.
And then prior to that, I was the executive director for the Specialty Coffee Association of America.
이분의 커피 여정을 듣다 보면 제가 걸어온 커피 여정은 당시보다 십 년 후인 지금도 여전히 작고 초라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And I held that position from, uh, nineteen ninety-one through two thousand and six, fifteen years during the rapid growth of the specialty industry.
아마도 평생 따라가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렇게 specialty 커피 협회 방문을 마치고 하루를 숙소에서 묵은 뒤 다음날 파나마로 가기 전 전 세계의 몇 안 되는 Q instructor이자 저희 회사 정승균 교육팀장의 스승이자 탑 배우인 배용준 씨의 스승인 오미란 대표를 만나러 코리아타운으로 향했습니다. 헐리우드 인근의 한 카페에서 만났는데 점심시간이어서 그런지 카페가 가득 차 있더군요. 거의 두 시간 넘게 당시 specialty 커피 산업의 세계적 동향이라든가 커피 농장 얘기, 로스팅, 커피 산업 얘기 등 정말 많은 얘기들을 나-, 했었는데 시간 문제로 일부 얘기만 전해드리고 기회가 되면 오미란 대표를 초대해서 따로 세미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미란 대표님과의 일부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히 로스팅 하시는 분들이 커피 농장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요. 저도 지금 이렇게 여행을 떠나는 것 중에 하나가 진짜 커피를 한번 진짜 드라이를 어떻게 하는지, processing이 어떤지 이걸 정말 보고 싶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큰 도움이 될까요?
그럼요.
네. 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processing을 많은 분들이 보고, 보고 싶어 하는데, 어, 대표적인 나라로 dry processing 같은 경우는 뭐 예멘이라든가 브라질, 뭐 질로 하면 예멘, 양으로 하면 브라질.
You can say like there's a mission statement and you can see the, the picture of the website.
하지만 예멘이 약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브라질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Passionate, happy, motivated, and see what's out there and see if it's affordable, if we can, you know, find a place that does only a year's, like we wanna, I mean, we were saying like you can't, in order to do this, you have to set up at least like the next, like the first five of them, you know, you can't just do one and then if that doesn't go well, then just end it all together.
예를 들어서 이거 좀 또 최근에 그 몇 년 동안 이렇게 인텔리젠시아든 뭐 카운터 컬처든 블루반틀이든 뭐 지금 또 혜성 커피도 좀 많이 알려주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사람들이 이 맛에 대한 이 quality를 올려서 specialty 커피 시장을 지금 선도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한국 사람들은 또 우리의 실력이 또 어느 정도 quality가 올라갔으니까 그들 못지않다.
Like you kinda have to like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직도 모른다 또 얘기를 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들과 비교를 했을 때.
뭐 제가 한국에 있는 모든 roaster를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요번에 가서 이렇게 만나 보니까 어, 미국의 인텔리젠시아, 핸섬 커피, 뭐 블루바를, 카운터컬처, 스텀타운 딱 내놓으라고 하는 다섯 개? 이 큰 나라에서 다 개, 다섯 개밖에 안 되잖아요. 저희 나라는 그 작은 한 주보다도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보다도 어, 작은 이 나라가 굉장히 많은 roaster가 있고 더 훌륭한 roaster가 많아요. 숫자적으로 볼 때는 그만큼 머리도 좋으시고 더 발전 가능성이 높으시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미국보다는 낫다. 단지 아쉬운 게 있다면 로스팅보다는 가장 저희가 포커스를 해야 되는 건 생두예요. 생두. 생두가 칠십 퍼센트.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생두가 칠십 퍼센트, 로스팅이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brewing이라고 생각을 해요. 십 퍼센트 갖고 굉장히 싸우시는 분들이 <laughs> 많은데 저는 그 칠십 퍼센트에 좀 더 큐들이 노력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퍼센티지를 볼 때 칠십 퍼센트의 노력은 그렇게 좋은 생두를 얻기 위해서는 큐들이 할 일이 정말 많아요. 근데 여기까지 가기까지가, 어, 많은 시련이 있죠. 여자로서 시련이 있고, 뭐 경제적인 시련이 있고, 시간적인 시련이 있고. 근데 이거를 조금씩 더 노력한다면 나중에 커피 후배들한테 좀 더 많은 걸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두 시간에 걸친 얘기를 마치고 우리는 공항으로 이동해 파나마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다음 얘기는 지금도 엄청난 고가에 팔리고 있는 에스메랄다 농장의 게이샤에 대해서 제가 직접 보고 겪은 얘기들을 해드리겠습니다.
Big. These are very big. It's very unusual to see um, a coffee cherry, a coffee, a branch where they all ripen at the same time.
다음부터 나오는 얘기들은 국내의 카드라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제가 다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아마 재밌는 공부가 되실 겁니다.
So these are large coffee cherries compared to others.
여기 보면 이 시큼한 게 이게 화사 토양이고요.
그럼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확실히 좀 부드럽긴 하네요.